<laughs> 마이크도 안 울리고 막 마구마구 말을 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이야기를 사진에 담는 찰칵찰칵 시민DJ 이건숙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이 3월 3일 뭔 날인지 아시죠? 삼겹살 데이랍니다. 네, 오늘 점심 삼겹살로 깔끔하게 하시고, 네, 방송은 구리 전통시장 라디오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첫 곡 박남진님의 구리 전통시장 같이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신나게 구리 전통시장을 함께 들었어요. 우리 박남진 가수님께서는 네, DJ시죠. 여기 라디오 방송 노래도 잘하고 방송도 잘하고 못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 생기기도 잘생겼고. 네, 그래서 오늘 삼겹살 데이 깔끔하게 점심 식사로 정하신 분들 좋으시겠습니다. 저도 좀 불러주세요. 저 삼겹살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들 안녕들 하시죠? 좋은 날입니다. 신나는 음악과 함께 차 한잔의 여유로 신나는 오후를 시작합니다. 늘 한 곳에 있어야 하는 사장님들 크게 기지개 한번 날리세요. 하늘 향해서 두 팔을 저으세요. 그렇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음악과 함께 차 한잔 즐겨보자고요. 바쁜 오전은 살짝 지났어요. 그죠? 좋은 점심 식사하고 차 한잔 즐기는 오늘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금요일 오후 12시부터 1시까지 시민DJ 이건숙이 진행하는 찰칵찰칵입니다. 오늘은 된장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우리 오랜 슬로푸드 중에 하나 된장. 된장과 사연 그리고 신청곡을 올려주시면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네, 시민DJ 이건숙의 찰칵찰칵은 세 가지 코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진작가인 제가 추천하는 사진을 보면서 여러 소소한 이야기들을 해보는 첫 번째 코너 포토스토리, 그리고 두 번째 코너로는 오늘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리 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라는 코너가 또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너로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좋은 글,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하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삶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글이나 웃음을 줄 수 있는 유머글, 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좋은 내용이 담긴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오늘 첫 코너 들어갈게요.
박규윤의 나무꾼 그리고 송소희의 사랑계절 두 곡 같이 듣고 올게요. 네, 방금 들은 곡 송소희의 사랑계절. 네, 조금 있으면 지금 봄이라서 어떨까 싶어서 한번 올려봤고요. 그 전 곡은 박규윤의 나무꾼 함께 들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오랜 전통 식품 중에 하나 된장 이야기를 할까 했어요. 그래서 국어사전에 좀 찾아봤더니 예로부터 전해온 조미료로 음식에 간을 맞추고 맛을 내는 기본 식품이다. 이렇게 나왔네요. 조선시대 문헌에는 구황찰료와 증보살림경제에 이렇게 된장 제조법이 나와 있어요. 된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메주콩을 불려 쪄서 메주를 쑤어 띄운 다음 소금물을 부어서 익힌다 그랬고요. 음력 10월이나 동짓달에 진 메주를 쓴 다음 목침 모양으로 만들어. 목침 모양 그렇구나. 거죽이 약간 마르면 온돌방에서 메주 사이사이에 볏짚을 놓아 띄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30일이나 40일쯤 지나면 깨끗이 씻어 말린 다음 소금물에 담가둔다. 간장을 떠낸 메주를 건져서 으깨면 노랗고 맛있는 햇된장이 된다. 된장의 종류에는 재래식, 계량식 된장과 짧은 시간에 익혀먹는 청국장, 무장, 보리장 등이 있다. 된장은 조미료 외에도 생선과 고기 요리에 비린내를 없앨 때 민간요법으로 벌에 쏘이거나 화상을 입었을 때 사용하기도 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우리 음식이고 오랜 역사를 지켜온 된장이지만 또 이렇게 쓰임새가 많다는 걸 요번에 또 알게 됐어요. 그래요. 생선찌개나 그런 매운탕 할 때 된장을 살짝 한 숟갈 정도 풀어놓으면 신기하게도 비린 맛이 사라진다는 거. 네, 저도 한번 만들어 보니까 맛도 또 구수해지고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또 지금이 이제 장을 담그는 철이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오늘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네, 포토스토리 첫 번째 코너. 저희 첫 코너 포토스토리 코너는 DJ이자 사진작가인 제가 저의 작품 또는 애청자님들의 사진 작품들 그리고 유머가 담긴 사진 작품을 엄선해서 보이는 라디오에서 여러분과 함께 보며 감상하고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애청자님들의 작품을 받습니다. 좋은 작품 많이 보내주시면 함께 공유해서 포토스토리를 멋지게 꾸며보자고요. 그럼 오늘의 포토스토리 이야기 함께 볼게요. 오늘의 포토는 이제 봄이잖아요. 완연한 봄으로 들어가는 길모퉁인데요. 우리가 봄하면 또 운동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구리시의 유명한 자전거 팀이 한 팀이 있는데요. 그 팀은 산악팀이에요. 산으로만 자전거를 타는 팀이라 아주 체력 대단합니다. 유명산 라이딩을 다녀온 사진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전거를 사랑하시는 분들 중에 산악 자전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 체력 대단하죠. 산에 오를 때 그냥 오르기도 힘든데 자전거를 타면서 산을 오르는 구리 광개토 라이딩 팀입니다. 2009년도 사진이네요. 2009년도에 저는 자전거가 아닌 트럭을 타고 따라가서 사진으로 생생하게 담아온 사진입니다. 이제 봄이잖아요. 슬슬 격한 운동을 시작하기 좋은 계절이 왔어요. 겨우내 움츠려 있던 나의 기억 속에 격한 운동 한번 시작해서 또 체력을 보충해야 할 때죠. 그래야 무더운 여름을 잘 지낼 수가 있고, 그래야 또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자, 노래 두 곡입니다. 하리의 귀요미송 그리고 SES의 러브 같이 들을게요. 네, 사진 잘 보셨나요? 재밌죠? 그 정상을 올라가잖아요. 신나게. <laughs> 여름은 너무 더워서 안 되고 요즘 이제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방금 들은 곡 SES의 러브 그리고 그 전곡은 하리의 귀요미송 함께 들었어요. 귀요미송 재밌죠? <laughs> 요쯤에서 공지 하나 듣고 넘어갈게요. 잠깐 빛으로 그리는 세상 사진 동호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회원 모집을 하길래 네, 지난주에 이어 이번에도 해드릴 거예요. 사진에 관심 있는 분들, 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 사진 전문가를 꿈꾸는 분들, 남녀노소 15명 선착순 모집이라고 합니다. 빛으로 그리는 세상에 중점 사업도 있어요. 사진 작가의 자기 개발 향상을 위하여 매주 목요일 사진 연구 모임 및 전국 사진 공모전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도 드린다네요. 사진과 함께 하는 예술놀이 자원봉사, 그쵸? 예, 자원봉사가 또 빠지면 구리는 구리 시민이 아니야.
구리시 관내 요양시설 프로그램 운영 및 평생학습 축제에도 참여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매뉴얼을 갖고 이분들이 신규 모집을 하나 보자니까요. 사진 심리 치유도 있고요. 영화의 예술 심리도 있네요. 자, 카메라 매뉴얼, 카메라 작동법, 그리고 카메라 이론, 사진 이론이겠죠. 사진 심리 치유, 내가 찍은 사진 연구하기, 그리고 영화 심리 상담, 사진으로 영화 만들기도 하고요. 영상 제작 및 편집, 프로쇼도 있고 PPT 작업도 편집을 하나 봐요. 3월 16일 목요일까지인데 얼마 안 남았네요. 매주 목요일 10시 토평종합사회복지관 3층 동아리방에서 모집, 교육도 받고 하나 봐요. 그럼 대표 전화가 있습니다. 010-922-5829 전화 한번 해보세요. 2월 17일부터 3월 16일까지 접수하는 중에 있네요. 빛으로 그리는 세상 회원 일동하고 왔습니다. 많은 관심 가지시고 사진을 또 전문적으로 배워보시면 앞으로 쓸 일들이 많죠. 우리가 눈을 뜨면 TV 키면 다 사진과 연결된 것들이기 때문에 사진은 배워놓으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지 하나 올려드렸고요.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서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어플로 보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 방송 참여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두 번째 코너 들어갈게요. 네, 감기 기운이 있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탁해져요. <laughs> 죄송합니다. 구리 전통시장 오늘은 어떤가요? 오늘은 어떤가요 시간에 매주 한컷 저의 눈을 사로잡았던 구리 전통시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는 코너입니다. 이번 주는 과연 누가 또는 무엇이 저를 사로잡았을까요? 사진 한 컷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에서 된장 담그는 철이라서 된장 마을과 된장 항아리를 소개할 거예요. 장을 담그시는 댁에서는 벌써 담으셨을 거고요. 국어사전에 소금과 콩 이렇게 나왔어요. 소금과 콩을 주원료로 만든 한국의 대표적인 장류. 만드는 방법은 일정량의 소금물에 메주를 넣어서 오랫동안 발효를 시키는 것이다. 발효시킨 소금물은 체에 걸러 끓인 후 식히면 간장이 되고 소금물 먹은 메주를 으깨서 발효시키면 된장이 생성된다. 이북에서는 토장이라고 주로 부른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된장은 특이하게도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자기 고집을 지켜온 그릇, 항아리가 있죠. 그래서 항아리와 된장을 담아서 바람 좋고 햇볕 좋은 곳에 숨쉬고 있는 남양주 뜰안의 된장마을과 능내리에 있는 항아리 전시장을 사진으로 담아왔어요. 물론 메주는 구리 전통시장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죠. 오늘도 와가지고 쭉 시장을 둘러보니까 메주 파는 곳이 참 많았어요. 노래 들으며 눈도 함께 움직여 봅시다. 100의 다이어트 그리고 지드래곤의 삐딱하게 함께 들으면서 항아리 구경하자고요. 신나는 곡, 방금 들은 곡 지드래곤의 삐딱하게, 그 전곡은 100의 다이어트 함께 들었습니다. 아, 다이어트 나 해야 되는데 안 돼 왜. <laughs> 자, 장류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조금 더 뭐가 있을까 할 때 청국장. 저희 친정집에서는 퉁퉁장이 나오래요. 퉁퉁장. 바로 콩을 삶아서 퉁퉁 쪄서 해먹는다 해서 퉁퉁장. 그리고 막장이 또 있어요. 막장은 빠개장이라고도 하는데 가루장이라고도 하죠. 막장은 너무 쉬워. 잠깐 담아서 뒀다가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시금장, 보리된장이죠. 메주로부터 보리를 만들거나 보리랑 메주가루를 섞어 만드는 된장 재료가. 된장이 재료다 보니까 속성장에 속하면 새콤한 맛이 도는 게 특징이래요. 그 시금장이, 그래서 시금장이구나. 그래, 시큼한 맛 나는 된장이 있었어. 집장, 예. 지금 어떻게 말하면 집장이라고 그러죠. 집장, 집장. 말 참 어려워. <laughs> 같은 양의 밀과 콩을 불린 뒤 빻아서 물과 소금, 엿기름을 등을 넣은 뒤 항아리에 담아 따뜻한 곳에 두어 숙성 발효시키는 숙성장. 과거에는 두엄이나 말똥 퇴비 안에 항아리째에 묻어 두엄이 발효되는 열로, 그렇죠. 그 열 많이 발산하죠. 그렇게 해서 숙성 발효를 촉진하여 말똥 집장이라고도 불렀대요. 근데 생각하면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만들 때 채소와 해산물을 같이 넣어 담그기도 했대요. 충청도에서는. 근데 장에다 뭐 어떤 집은 뭐 생선, 육류 막 넣기도 하더라고요. 충청도에선 두엄 대신 3분의 2 정도만 항아리가 물에 잠기게 한 뒤 따뜻한 곳에 놓아 발효시키는 방법으로 대체하기도 했답니다. 현대에는 요즘 사람들이죠. 전기밥솥으로 대체도 한대요. 장 종류 지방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죠. 충청도에서는 쫌장이라고 하는데요. 보리밥에 메주가루, 소금, 고춧가루를 섞어서 10여일 두었다 바로 먹는 쫌장. 쫌장 들어보신 분들 있나 모르겠어요. 쫌장은 정말 맛있어요. 여름에 쌈장으로 많이 먹죠. 구리 전통시장에서 메주를 구입하셔서 올해는 맛있는 된장을 한번 담아보시고요. 쫌장과 함께 건강한 먹거리로 올여름 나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어요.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마지막 코너네요. 네, 우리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우리들의 이야기 마지막 코너에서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하죠. 거창하지 않아도 좋아요. 소소한 우리네 일상에 대한 사연 그리고 좋은 걸 함께 나누고 싶은 글을 소개하고 공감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한번 볼까요? 오늘 소소한 우리 이야기에서는 우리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카스에서 그 유명한 혜민스님 글을 인용해 봅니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하고 성스러운 존재들이다. 힘들어하는 당신이 곧 나이기에 오늘도 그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종일 올 것이라고 해도 자세히 보면 중간중간 비가 그칠 때가 있습니다. 병에 걸려 아프더라도 자세히 보면 그렇게 아프지 않은 순간들도 있어요. 하지만 병에 걸렸다 혹은 온종일 비라는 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비가 계속 오거나 혹은 아픔이 생각에 너무 빠지면 실제보다 훨씬 나쁘게 상상하게 만들어요. 상대가 피곤할 땐 말 대신 따뜻한 물 한 컵 따라주고 그 사람 그냥 가만히 두세요. 중요한 대화는 잠 푹 자고 다음 날에 해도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똑같은 이야기도 이렇게 하십시오. 너 그렇게 어떻게 서운한 소리를 하니? 이것이 아닌 내 말을 듣고 나니 내가 참 서운한 마음이 든다. 즉 말할 때 상대를 향해 비난하는 투로 하지 말고 나의 상태만 묘사하십시오. 이것이 좋은 대화법입니다. 이렇게 혜민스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혜민스님의 따뜻한 응원 중에서 인용해 보았습니다. 좋은 글귀들 많이 있죠? 네. 자, 그럼 노래 두 곡 들을 건데요. <clears throat> 전수님이 있어요. 라인댄스 강사이신 수택이동 동사무소에서 열심히 라인댄스를 해주시는 전수님께서 김종환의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신청곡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김기숙님이 또 계셔요. 이분은 너무 깜찍하게 춤출 때 아주 애교쟁이로 춤을 추시는 분인데 안치환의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하고 신청해 주셨네요. 두 곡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아주 신나는 음악 선곡해 주신 라인댄스 강사 전수님의 김종환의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그리고 귀요미 춤꾼 김기숙님의 안치환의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함께 들었습니다. 좋은 곡 선곡해 주신 전수님 그리고 김기수님 고맙습니다. 오늘은 된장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전통 음식 슬로푸드, 건강에 좋은 먹거리. 요즘 젊은 세대들은 장 담그기를 좀 부담스러워서 실행하지 않고 그냥 가공된 걸로 사 먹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조금만 관심 갖는다면 너무도 쉬운 장 담그기, 우리 전통 발효식품 잘 이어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된장 이야기를 오늘 해봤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에 나오시면 잘 띄워진 메주 구입 가능하더라고요. 많이 많이 팔고 있으니까 좋은 먹거리 내 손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어리버리 신입 DJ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신 구리 전통시장 사장님들, 이용객 여러분, 그리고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함께 방송을 들어주시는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노력하고 멋진 모습 보이는 시민DJ 이건숙의 찰칵찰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을 아껴주시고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늘 마음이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빌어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 인생의 베스트컷이 찰칵되는 날이 되길 바라며 오늘 방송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음악을 올려주신 정원준 PD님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건숙이었습니다. 오늘의 꼭꼭 새벽 4시 10cm가 불러줄 거고요. 함께 들으시며 이 시간 마무리합니다. 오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빌고요. 구리 전통시장 명품시장과 보이는 라디오가 함께 응원하며 좋은 추억 간직하는 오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